웨딩드레스는 처음 입어봐요. 나이 들어 입으려니 어색하네요.
아유, 예뻐 예뻐. 누가 애엄마라고 하겠어. <laughs> 그리고 자기만 처음 입어보는 거 아니거든. 응? 저기도 아직까지 못 입어봤잖아.
못 입은 게 아니고 안 입은 거야. 이상한 소문 안 나게 각자 입 조심들 해.
눈꼴 시려 못 봐주겠네. 저놈의 잘난 척. 응?
아 참, 이번에 남 선생님 광수대 복직한다면서요.
아, 매튜가 힘 좀 써줬지. 나도 티키타카로 들어오라던데?
어머, 아, 축하해요. 무슨 자리인데요? 뭐 부사장 정도는 되겠죠?
모르지. 매튜 마음이니까 내가 원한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. 자기도 결혼하라는 명 떨어지자마자 이렇게 인증샷부터 찍는 거잖아. <laughs> 아, 근데 매튜 속을 모르겠어. 응? 결혼이야 사업상 위장한다고 치고. 어떻게 저런 양아치를 서울시 정무부시장에 앉힐 생각을 해?
그게 무슨 소리예요? 우리 진모 씨가 뭐 어때서요?
벌써부터 편드는 거야? 진짜 결혼도 아니고 가짜 부부 행세하면서.
예, 어쨌든 사람 없는 데서 흉보는 집 별로예요. 앞으로 우리 남편한테 양아치니 뭐니 그런 심한 말 삼가해 주세요.
네, 잘 알겠습니다. 서울시 정무부시장 사모님. <laughs>
어, 예쁘다.
어, 잘 어울린다. 네, 활짝 웃어볼까요? 사랑스러운 눈빛으로 신부님 한번 쳐다봐 드릴까요?
크게.
하셨습니다.
촬영 끝났으니까 먼저 갈게. 매튜가 불러서.